성탄절.
행복한 크리스마스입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네. 참 행복한 크리스마스 맞죠? 지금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연말 분위기나 뭐 파티나 이런 건 없겠어요, 그죠?
그쵸.
다들 아이고 사랑하는 아이랑 함께.
그래야죠. 네. 그래도 이렇게 매주 토요일에 저희 이거 추첨하고 있는데 이제 진짜 겨울철이라서 많이 추워져서 그런지 택배 주문해 주시는 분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저번 달에는 21분이었는데 이번에는 또 36분으로 확 느셔가지고 저희가 또 제 맘대로 넥스가드를 두 분께 <laughs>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그리고 중복적으로 해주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중복적으로 해주셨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한 달에 막 두 번, 세 번 시키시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그럼 그런 분들은 두 번, 세 번 넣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그렇게 네, 네.
그렇게는 안 되나? 다음 달부터는 뭐 미르 1, 미르 2로 해서 네, 두 분을 해주면 확률을 좀 높이게끔 해주시는 게 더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 두 번을? 아, 네, 알겠습니다.
다희님 안녕하세요. 아, 홍삼이 보좌님 들어오셨네. 자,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예블리님들 아주 멋지고 편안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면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달에는 21분, 이번에는 겨울이라서 그런지 36분으로 많이 늘었는데요. 당첨 확률은 지난번에 저희가 한 분 추첨했죠.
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지금 36분인데 이번 달은 두 분을 추첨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추첨을 선생님이 시작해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해주신 분들 다 성함을 써놨고요. 하트 모양이 당첨입니다.
하트 모양이 당첨이래요.
네.
시작.
당첨되세요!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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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몽실이 보호자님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있어가지고.
몽실이 보호자님 당첨 축하드려요. 한 번 더 추첨 한 번 더 할 거예요.
네, 여기에 제가 설탕이 보호자님이 매달 주문해주셔서 좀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 한 번 드셔야 될 텐데.
제가 다음 달엔 두 개를 꼭 넣겠습니다.
그래요. 제발 설탕이, 설탕이, 아이고.
설탕, 탕탕탕탕탕. 루비 보호자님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네, 루비 보호자님, 축하드립니다. 코리 보호자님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루비 보호자님과 몽실이 보호자님이 당첨되셨어요.
몽실이 보호자님.
참 진짜 크리스마스인데 그죠?
그죠.
연말 분위기가 뭐 코로나랑 이런 것 때문에 예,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도도님.
메리 크리스마스.
네, 그러면 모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행복한 연말 되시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행복한 마음으로 다 같이 이겨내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행복하세요. 먼저 이거 한번 껴보실래요?
아, 네, 이거 이걸
이거
안 했네. 제가 이걸 안 했네.
아니 이거 올릴 때 이거 그거네.
예? 예? 이걸 올렸어야 되는데.
썸네일 각이네.
예?
<laughs> 행복하세요, 여러분.
예. 행복하세요, 여러분.
<laughs>
멜크. 저는 라라 보호자로서 나우사료 한 개 주문해 보겠습니다. 나우사료 한 개 주세요. 이렇게 예은 핸드폰 번호, 여기 보이는 예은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문자를 보내게 돼요. 이렇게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옮겨져요. 그럼 여기에 주소를 입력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짜잔.
이렇게 편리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네이버 페이 너무 편하죠. 저는 네이버 페이가 제일 편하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 포인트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간단하게 이렇게 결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